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도 경주시 종합자원봉사센터와 칠만여 명의 친절한 경자씨들은 세계적인 역사도시 아름다운 내 고장 경주시를 위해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나눔과 배려라는 자원봉사의 가치를 넘어 다양한 사회 문제들을 자원봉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야 한다는 시대적 요구에 따라 우리 센터와 친절한 경자씨들은 야심차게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탄소중립 실천의 생활화라는 슬로건 아래 지역사회의 공감과 동참을 이끌어내며 그 의미를 자원봉사 현장으로 담아오기 위해 힘쓴 한 해였습니다. 우선 지역 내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기관과 단체를 중심으로 환경교육이 추가된 자원봉사 기본교육을 진행하는 한편 환경 전문 강사를 초빙해 시민들을 대상으로 환경교육 특별 강좌를 개설하는 등 교육에 힘썼습니다. 또 탄소중립 실천 동참 릴레이를 통해 육십여 개의 기관 단체가 동참해 각자만의 방법으로 일상 속에서 실천하고 있으며 시민들을 대상으로 비대면 온라인 탄소중립 자원봉사활동 기회를 제공해 생활 속에서 교육과 실천이 가능하도록 지원했습니다. 성인들뿐만 아니라 청소년들에게도 틴틴클럽 프로그램을 통해 환경의 소중함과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는 교육 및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단체별로 연중 진행된 줍깅 챌린지에는 사십이 개 단체 천오백여 명이 참여해 탄소중립 실천 분위기 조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탄소중립 실천 마을 만들기, 말로만 들어도 기대되는 이 사업은 성건동, 용강동, 황호동 세 곳의 자원봉사자들이 참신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마을 내 주민들과 소통하며 작지만 의미 있는 실천을 통해 변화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우선 성건동은 냉장고를 정리하고픈 여자들의 로망에서 착안해 냉장고도 정리하고 에너지도 절약하는 이른바 냉장고 다이어트 프로젝트라는 사업을 진행해 많은 주민들의 동참을 이끌어냈습니다.
용강동은 지역 내 카페들을 대상으로 우유팩의 올바른 분리수거 방법을 홍보하기 위해 직접 방문해 우유팩을 수거하고 세척하는 활동을 했으며 점차 올바른 분리수거 실천에 동참하는 카페 이십여 곳에는 자원봉사자가 인증하는 탄소중립 실천 가게 현판을 부착해드리고 지역 내 홍보 활동을 통해 지속적인 실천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황오동은 기후위기에 관한 주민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실천을 이끌어내기 위해 여러 단체가 머리를 맞대 탄소중립 실천 마을 달력을 제작해 배부하는 등 세 지역 모두 탄소중립 실천 마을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탄소중립 실천의 가장 기본이 되는 리사이클링과 업사이클링을 아시나요? 이천이십일 년 용강동 우수 프로그램으로 선정돼 올해 확대 운영된 안녕 아이스팩 챌린지는 대표적인 리사이클링 활동으로 버려지는 아이스팩을 수거해 전통시장과 같은 필요한 곳에 재사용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올 한 해 이천여 개의 아이스팩이 재사용됐으며 이를 통해 높은 시민의식을 확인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또 재능대학 홈패션반 수료생들의 재능기부로 시작된 청바지 리폼 활동은 대표적인 업사이클링 활동으로 청바지가 다양한 물품으로 재탄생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만큼 시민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하는 자원봉사는 어떤 느낌일까요? 가꿈세상 가족봉사단은 올해 탄소중립 실천 가족봉사단으로 새롭게 출발했습니다. 생태교육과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 돈독한 가족애는 물론 환경에 대한 소중함을 알아가며 가정에서 탄소중립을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하고 실천해왔습니다. 한 해 동안 실천한 경험담은 이그나이트라는 발표대회를 통해 유튜브로 생중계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등 가족들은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었습니다. 여행과 자원봉사를 함께 경험해 보셨나요? 경주만의 특색 사업인 볼런투어 프로그램도 녹색의 옷을 입었습니다. 신라 속 일만 보 걷기 미션 워킹 투어에 이어 남산숲길 힐링 루트라는 코스가 새롭게 개발돼 숲속을 거닐며 받는 생태교육과 체험은 색다른 경험이 됐습니다. 경주 시민은 물론 타 지역에서도 참여가 이루어지고 있어 경주를 알리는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북경주와 남경주 지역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경주 전역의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해 북경주와 남경주 거점센터 두 곳이 신설돼 지역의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거점센터와의 연계를 통해 두 곳 모두에서 찾아라 경주 행복마을이 진행됐으며 건강검진, 이미용 등 다양한 재능봉사단과 기관들이 동참해 지역 주민들께 즐거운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자원봉사단체의 협업을 통해 지역 내 자원봉사 문화가 정착될 것으로 희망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경주시청 민원봉사를 비롯해 노인종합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무료 급식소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어김없이 친절한 경자씨들이 있었습니다. 화랑대기 유소년 축구대회, 통일서원제, 시민체육대회 등 다양한 계층과 세대가 하나돼 즐길 수 있는 지역축제와 대회에는 친절한 경자씨들의 따스한 손길이 더해져 시민들과 관광객들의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또 예기치 못한 재난재해 발생 시에는 누구보다 먼저 이재민의 아픔을 나누기 위해 달려갔습니다. 울진 산불 피해 지역 사랑의 밥차 급식 봉사 활동을 비롯해 힌남노 태풍 피해를 입은 경주 일대에는 수해 피해 복구 활동을 위해 많은 친절한 경자씨들이 동참해 이재민들과 아픔을 함께했습니다. 이렇듯 친절한 경자씨들은 좀 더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자원봉사의 손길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 일상을 감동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작은 마음을 나눠 큰 행복을 만드는 우리 친절한 경자씨와 함께라면 경주시는 언제나 안녕합니다.